로마서 10장 14절에서 21절. 딸 온유가 어느 날 말하기를 아빠는 선교사 같다고 합니다. 선교사가 복음의 불모지에 들어가 한 영혼을 구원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한 평생을 바친 일이 있지 않습니까? 제가 불교 믿는 사람의 집을 근 10여 년이 되도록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그분들이 마음문을 열어 복음을 간단히 전하고 기도까지 해주는 성과가 있었습니다. 비록 교회는 나오지 않아도 복음에 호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올해 들어서 달라졌습니다. 불교 달력이 벽에 떡 붙어있고 사방팔방에 부적이 붙어있고 요즘 보기 드문 흰 고무신이 있습니다. 물어보니 절에서 사온 고무신이라고 합니다. 이분들이 다시금 불교로 마음이 돌아섰음을 알게 된 대목이죠. 제가 일주일에 한 번 그 집을 찾아갑니다. 늘 열려있던 문이 굳게 닫혀 있습니다. 분명히 안에 사람이 있는데 형광등이 켜져 있는데 말이죠. 뒤뜰로 돌아가 창문을 열어보니 다행히 열려 있어 창문을 통해 그날은 소통을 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에 가보니 창문까지 굳게 닫혀 있습니다. 더 이상 찾아오지 말라는 사인이었죠. 저는 고민이 되었습니다. 그분들의 뜻을 존중하여 일주일에 한번 방문하는 것을 중단해야 하는가, 아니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가야 하는가 고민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전도를 하되 인격적으로 하시기를 원하시니 중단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 중단하라고 하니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하나님은 계속 가기를 원하신다는 마음이 들어 중단 없이 일주일에 한 번 그 집을 방문했습니다. 제가 그 집을 방문할 때 한 번도 빈손으로 간 적이 없습니다. 떡이니 농산물이니 반드시 가져갔습니다. 가지고 간 그 농산물을 굳게 닫힌 문고리에 걸어두고 오는 길에 찬양이 흘러나옵니다. 마음에 평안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심을 알 수 있었던 것이죠. 매주 찾아가는 중에 어느 날인가는 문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그날은 집안에 들어갈 수 있었죠. 그 다음 날 가는 날은 또다시 문이 닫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문고리에 계속 걸어두고 왔더니 지금은 문을 열어두고 어서 돌아오라고 저를 환영해 줍니다. 그러나 모를 일이죠. 또다시 언제 문이 굳게 닫힐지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들의 반응과 상관없이 저로 하여금 계속 가는 것을 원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오늘 말씀 21절에 이스라엘을 대하여 가라사대 순종치 아니하고 거스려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복음을 거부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손을 벌려 그들의 영혼 구원을 위하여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랑의 손을 펴시며 다시금 구원으로 초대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저를 통하여 그분의 집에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기를 원하심을 깨닫게 됐죠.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누구의 도움이 전혀 필요 없으신 분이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역에 끼워주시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동참해 주시는 것을 좋아하십니다. 하나님의 사역 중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에 적극 동참케 하십니다. 아담이 해와 달을 창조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이 창조하신 각종 동물의 이름은 아담이 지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으로 창조하시고 이름 짓는 것은 아담에게 맡구심으로 하나님의 창조사역에 아담을 동참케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사역도 그렇습니다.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는 구원 사역에 하나님이 꼭 나서셔야 할 일은 하나님이 다 이루셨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셔서 피 흘리심으로 죄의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셨습니다. 부활하심으로 영생을 보장해 주셨습니다. 이 일은 하나님만이 가능하기에 친히 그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영혼 구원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광스럽게도 우리를 구원 사역에 동참케 하는 영광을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에 복음에 불순종하는 그들에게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할렐루야.